하나가 되는 부부. 아파치 인디언들은 결혼할 때 다음과 같은 축시를 읽어준다고 합니다. 이제 두 사람은 비를 맞지 않으리라. 서로가 서로에게 지붕이 되어 줄 테니까. 이제 두 사람은 춥지 않으리라. 서로가 서로에게 온기를 더해줄 테니까. 이제 두 사람은 더 이상 외롭지 않으리라. 서로가 언제나 함께하는 동행이 될 테니까. 두 사람의 앞에는 오직 하나의 인생만이 있으리라. 이제 그대들의 집으로 들어가라. 함께 있는 날들 속으로 들어가라. 이 대지 위에서 그대들은 오랫동안 행복하리라. 부부가 하나가 되는 것이 곧 결혼입니다. 결혼은 하나님의 우리에게 주신 소중한 선물이자 축복입니다. 하나님의 원리를 따를 때 결혼 생활에 참된 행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서로의 생각과 방식은 내려놓고 하나님의 원리를 따르십시오. 서로 사랑하고 존중하는 아름다운 부부 생활을 위해 노력하십시오. 하나님의 뜻 안에서 아름답게 하나가 되는 부부의 삶에 대해 묵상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말씀 에베소서 5장 33절 찬송가 218장 569장. 그러나 너희도 각각 자기의 아내 사랑하기를 자신같이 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존경하라. 부부는 단순히 법적인 계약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신성한 관계입니다. 성경은 부부가 하나가 되어 서로 사랑하고 존중하며 하나님의 뜻 안에서 삶을 함께 나누도록 가르칩니다. 하나님께서는 부부가 서로를 보완하고 함께 성장하며 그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도록 하셨습니다. 성경은 남편과 아내가 서로 존중하고 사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가르칩니다. 서로를 존중하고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관계를 더욱 깊고 견고하게 만들어줍니다. 신앙 안에서의 사랑은 무조건적인 사랑과 이해로 이어지며 부부는 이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세상에 보여줄 수 있습니다. 부부는 언제나 함께하는 파트너입니다. 어려움이 닥칠 때 서로를 지지하고 힘이 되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려운 시기에 하나님 안에서 서로 기도하고 문제를 함께 해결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부부는 서로의 짐을 나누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며 믿음으로 극복할 수 있습니다. 부부가 하나님의 뜻을 따르며 살아갈 때 그들의 관계는 더욱 단단해집니다. 하나님을 중심에 두고 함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서로의 삶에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사랑을 나눌 때 그 관계는 깊은 사랑으로 충만해집니다. 부부는 하나님께서 주신 소중한 관계입니다. 서로 사랑하고 존중하며 어려운 시기에도 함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중심에 두고 살아가야 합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뜻을 따르며 서로를 보완하고 함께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가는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시길 소망합니다.
오늘의 기도. 주님, 부부는 하나님께서 이어주신 가장 아름다운 관계라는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처럼 서로 사랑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